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오늘 그 돈가스 맛있었죠? 네. 그 신메뉴도 나왔고 망치 돈가스에서 한턱을 내시오. 왜냐면은 여기 신도분들 덕택에 그 아드님하고 재림 씨하고 이제 혼인식을 해요. 예, 결혼식은 아직 아니고. 그래서 고맙다고 한턱을 내리신대요. <laughs> 그리고 재림 씨하고 저 진무 씨는 그 실제 진무 씨 할머니가 이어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명당을 하면서 할머니가 재림 씨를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그걸 보고 이어준 교. 진무 씨는 재림 씨가 필요하고 재림 씨는 진무 씨가 있어야 돼요. 재림 씨는 그 진무 씨가 없을 때는 거북이가 쥐꼬리만한 거였거든요. 그런데 진무 씨하고 결혼을 하는 조건으로 봤더니 거북이, 용거북이가 한 8마리가 되더라고요. 예. 근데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진무 씨는 그릇이 작아요. 작은데도 이상하게 재림 씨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 진무 씨는 그래도 그릇이 작아요. 그런데 재림 씨가 그릇이 커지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진무 씨는 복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 복을 스스로가 만들지를 못해요. 그걸 대신 재림 씨가 만들어줘야 돼요. 그거 희한하죠? 그러더니 재림 씨가 그 월평동에 있는 하나로 아파트를 딱 샀잖아요. 그때 이제 용거북이가 저 중간 사이즈 있죠. 큰 거 말고 중간 사이즈가 하나가 된규. 그 재림 씨 능력으로만. 그런데 이제 진무 씨가 있으니까 더 커지는겨. 그래서 이번에 그 재림 씨하고 진무 씨가 혼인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망치 그 돈가스 처사님께서 이제 신도분들한테 돈가스 신메뉴 오늘 맛있었죠? 네. 딴 데는 돈가스 매운 거 하려면 뭐 이상한 거 있잖아요. 캡사이신인가요? 그걸 집어넣어서 몇 개만 만들어요. 근데 오늘 너무 좋았던 게 그 끝맛에 청양고추를 쫑쫑쫑쫑 갈아서 이렇게 한 맛이 매콤한 듯 하면서도 이 땡기는 맛이 있더라고요. 그럼 성공한교. 그런 거 같죠? 그래서 맛에 부담이 없고 위에 부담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맛있게 드셨나 모르겠어요. 제 입맛은 그래요. 예, 다 맛있게 드셨어요? 예. <laughs> 그러면 한마디 하셔요, 서차사님이 나오셔서. 나오셔요.
그러면 여기 같이 나오셔요. 예. <laughs> 송주아 씨 따님이 재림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두 분이 나오셔서 예, 이제 두 분이 사돈이 됐시요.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기본이 제가 뺨을 세대 맞아야 될까요? 안 맞아야 될까요?
받아야죠.
아니, 그게 아니라 세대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안 맞아야지요. 그러면 저를 봐서라도 그 재림 씨하고 진무 씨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 다음에 모든 걸 뜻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야지만 제가 뺨을 세대를 안 맞아요. 그렇게 되게끔 신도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이해 가시겠죠? 예, 오늘 돈가스를 해주신 서처사님을 소개시켜드리고 한 말씀. 예.
네, 안녕하십니까, 서윤수입니다.
<laughs> 예.
일단 뭐 다 감사하죠.
예.
네, 감사하고 제가 아까 생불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은 그게 맞춰서 다 돼 있는 부분들을 지켜가야 되는 부분이 남아 있어요.
예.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지켜가야 되는 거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하나하나씩 그걸 계속 제가 잡아가고 있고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에 지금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뭐 지금 뭐 크게 저는 걱정은 하지 않는데 뭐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다 감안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쳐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송주아 씨, 오늘 어떠셨어요? 이제 재림 씨하고 진무 씨하고 결혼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반대는 안 하셨어요?
네.
딸 안 아까워요?
아깝죠.
아깝죠?
네.
진무 씨 능력 없잖아요. 그죠? <laughs> 그런데 진무 씨는 복이 많아요. 능력은 없어도. 그런데 재림 씨는 능력이 강해요. 제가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재림 씨는 100점 100승이요. 그런데 진무 씨는 능력이 없이요. 그런데 복은 많아요. <laughs> 그런 것 같죠?
네.
예.
네.
그러면 이제 저 씨암탉 해줄 거요?
네, 당연하죠.
예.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신도분들한테 한 말씀. 예.
네, 처사님께서 단톡방에 또 저희 기념했던 사진을 올려주셨는데 다들 좋은 덕담 해주시고 축하해 주셔가지고 이 자리 빌어서 아직 저희 사위하고 제 딸하고 또 사부인은 아직 못 오셨지만 대신해서 큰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이제 앉아주시고.
그리고 저는 의심치 않는 게 뭔지 아세요? 의심치 않는 게. 첫째가 제가 그 흉당에 갔으면, 아파트를 흉당에 갔으면 제가 의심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재림 씨는 조금 있다가 그 얼마 안 남았어요. 그 사는 아파트가 그 지금 단가는 얼마 안 되는데 그때 되면 20억이 돼요. 그러니까 재림 씨는 조금만 참으면 20억 재벌가가 돼요. 이해 가시겠죠? 그리고 재림 씨는 앞으로 그 망치 돈가스를 크게 키우는데 핵심 인력이 돼요. 백날 시다바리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요. 이걸 홍보하고 포장하고 많이 알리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것을 바로 재림 씨가 제가 하자는 대로 해서 지금 한 4년 됐나요? 하라는 대로 한 지가 4년 전에 하라는 대로 해서 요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재림 씨가 그걸 안 지키고 안 했으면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재림 씨한테 고마운 게 그때 재림 씨가 우울증도 있었고, 왜? 그 친구들은 다 대학 가고 행복하니까. 그런데 지금은 <laughs> 재림 씨가 더 행복해요. 왜? 조금 있으면 20억이 생기니까. 그죠? 거기에다가 이제 사업체를 가진 능력이 없는 진무 씨를 만나시오. 다 능력은 서처사님이 만들어냈지만 그 능력은 또 진무 씨가 다 갖고 있시오. 그리고 그걸 기본 바탕으로 재림 씨는 엄청나게 성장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크게 성장하고 크게 부자 되는 진무 씨하고 재림 씨를 저는 꼭 보고 싶고, 또 의심이 안 되는 것은 바로 그 아파트가 천의 명당이요. 아가리터요. 재물이 막 들어오는 아가리터. 배가 터지는 터요. 그렇게 좋은 터에 갖고 또 서처사님 어머니 모신데 아버님 모시는 데는 거기가 기가 막히게 용 혓바닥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천의 명당에 들어간 기요. 그리고 이번에 재림 씨하고 진무 씨가 들어간 아파트도 천의 명당이요. 재림 씨가 며칠 전에 와서 말씀하더라고요. 천안에 진무 씨하고 재림 씨가 사는 아파트는 편안한데 대전에 있는 아파트만 오면 좀 불편하대요. 벌써 서씨 문중에 사람이 된기요. 여자는 도둑년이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그 다음에 특히 또 진무 씨하고 재림 씨는 갖고 있는 게 제가 이름을 다 져줬시오. 개명까지 시켜줬기 때문에 저는 그 두 사람이 만났을 때 어떤 복을 가질까 궁금해요. 예, 엄청나게 번성하고 엄청나게 일어나는 이름을 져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꼭 보고 빵 터지면, 성공하고 빵 터지면 저는 또 제가 자랑할 거리가 생겨요. 저는 항시 저를 자랑하고 살고 싶어요. 철없이. 그게 낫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돈가스 맛있게 드셨고 그걸 이제 내신 서처사님한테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laughs> 예.